자, 곱셈 공식을 가는데 너희들이 지금까지 한 챕터 곱셈 공식을 배웠어. 지수서부터 지수, 법칙, 단항식 계산, 다항식 계산까지 배운 다음 곱셈 공식을 배웠는데 원래는 이게 중삼 과정에 있던 게 내려온 거야, 작년부터. 알았니? 다리 두드리지 마. 내가 누구라고 꼭 안 찝는다, 민호야. 자, 가면은 곱셈 공식을 일단 가는데요. 곱셈 공식에서 칠판 잘 봐. 오늘 싹 다 정리 가는 거야. 여러분이 배운 곱셈 공식의 대표 주자 누구 있어? 하나하나 전개한다. 일 번 x 플러스 a, x 플러스 b야. 얘 곱셈 공식 일 하나하나 뭐 한다?
네.
전개한다. 분배법칙 푼다 말하자면, 그제? 근데 선생님 얘는 분배라고 얘기 못 하잖아요. 왜 못해요? 얘를 a하고 얘가 원래 원칙은 x에 x 플러스 b 플러스 a에 x 플러스 b로 간다면 결국 얘가 분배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얘를 보면 x의 제곱 플러스 bx ax 플러스 ab야. 자, 동류항 생겼네. 동류항 계산을 했더니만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 플러스 ab로 전개됐잖아. 원래 원칙은 이렇게 가는 거야. 그런데 선생님이 얘를 어떻게 해줬어? 이 단계를 이렇게 가면 불편하니까 하나하나 그냥 전개를 가라 그랬어. 그제? 곱셈공식 일. 곱셈공식 이 번은 뭐가 썼니? 아, 예. 완전 제곱식 a 플러스 b의 제곱 전개하면 어떻게 갔어, 지은아?
가로 A A 제곱 이 에이비 B 제곱
가로 필요 없어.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야. 연필 노랬는데 왜 현수야 연필 잡어? 세 번째, a 마이너스 b의 제곱. 강태원 전개해.
네. A 제곱
음,
마이너스 이에이비
음,
플러스 B 제곱.
음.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전개했어. 민호야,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 전개하면
A 제곱
오케이.
마이너스 이에이비.
응. A 제곱 마이너스 혜영아 어떻게 됐어?
마이너스
응.
B
음, 크게 얘기해 빨리. B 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없어지잖아. 고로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으로 뭐 된다? 전개가 된다. 그 다음 다섯 번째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y를 전개하면 얘도 똑같다. 하나하나 전개 가야 된다. 미나야 전개 가자. 어떻게 되니?
현수야, 어떻게 돼?
에이씨엑스의 제곱
오케이.
A 에이디엑스와이.
음. 가로에 엑스와이 동량까지 계산 갔습니다. 비디와이의 제곱으로 된다. 오케이? 이해 갔어? 얘가 너희들이 배워야 되는 인수, 아니 곱셈 공식이야. 안 보이지, 미나야? 어, 하나 한 칸 옆으로 가. 강태현이가. 자, 곱셈 공식 다섯 가지 형태를 가지고 너희들이 지금까지 하는 거야. 그죠? 자, 여기서 확장 갑니다. 곱셈 공식에서 확장을 가면 활용이 아닌 칠판 잘 봐라. 첫 번째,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을 전개하래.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전개하래. 강태원 다리 똑바로 안 할래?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전개하래. 이게 무슨 소리야? 어떻게 되니? 수빈아 어떻게 될까? 공부 안 하지 너? 동영상 다 촬영되고 있어. 그지 수빈아? 공부해라. 어떻게 되니? 앞에 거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완전 제곱이기 때문에 몇 배? 두 배. 앞에 거 하나, 뒤에 거 하나. 플러스 뒤에 거에 뭐가 가는 거니? 제곱이 가는 거야. 약분해서 없어지기 때문에 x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로 곱셈 공식 전개가 된 겁니다. 그 다음 누구 시킬 것 같아 주연아?
영.
응? 혜영이? 유진아 전개해봐.
네. X제곱 마이너스 이 X X분의 일.
음, 음, 음. 오케이. x분의 일의 제곱. 약분돼서 없어지기 때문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나왔어. 여기까지 이해 갔니?
네.
어려운 거 없이 충분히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요거의 활용 조금 확장된 개념이야. 됐니? 내가 이렇게까지 오는 데는 이제 이유가 있겠지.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하나하나 다 했던 내용이고 그림 그려가면서 너희들 이해가 갔을 거야. 그지? 이제는 역으로 갑니다. 활용을 갑니다. 삼 학년 올라가면 역인 인수분해를 배워요. 됐니? 근데 그거는 아직 하기 어렵고, 자, 활용 갈게. 곱셈 공식을 하고 나면, 자, 곱셈 공식의 활용이라고 나오는데 사실은 증명을 다 할 거야, 선생님이. 원리를 알아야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. 자, 어디서부터 스타트 가냐면 활용 파트에서 일 번, 사 번, 오 번은 열애야. 이거에 대한 활용은 나오지는 않아요. 뭐에 대한 활용? 이 번, 삼 번에 대한 활용이 나오는 거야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야, 여기에서 A 플러스 B의 제곱 첫 번째 전개하면 민호야 어떻게 전개됐어?
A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 제곱.
그렇죠. 선생님이 뭐를 했어요 지금? 자리 바꿈을 해줬어. 오케이? 교환 성립 한다는 얘기지?
네.
어, 교환 성립 한다는 얘기지?
네.
왜 그랬는지는 보시면 알아요. 그러면 선생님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고 싶어요. 누구 넘기면 돼? 이에이비를 넘겨주면 되는 거지? 오케이?
네.
그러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는 결과적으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겠네요. 이해가?
네.
안 가는 사람? A 마이너스 B의 제곱 전개하면 그러면 현수야 어떻게 갈래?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.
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
그럼 선생님 얘를 구하고 싶어. 누구 넘길래?
마이너스 이.
그렇죠. 이항 가시면 되죠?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네? 그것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네. 오케이?
네.
이해 갔어? 자, 세 번째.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에서 뭐를 하고 싶으냐면, 아, 세 번째 가기 전에 이걸 정리를 하고 가자. 자, 곱셈 공식의 활용이라는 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그럼 공식이 몇 가지 생긴 거니? 두 가지. 뭐뭐 두 가지 생긴 거야? 얘 하나, 얘 하나. 오케이? 그게 활용이야. 활용 끝난 거야. 됐지? 가. 쉬워 보여? 웃기지 마. 안 쉬워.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. 또 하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. 그러면 어 선생님 저걸 언제 쓰나요? 문제 전제 조건 하에 A 플러스 B가 나오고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 구하라면 일 번. A 마이너스 B가 나오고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구하라면 몇 번으로 가야 된다? 이 번으로 가는 거야. 이해 갔어? 가 안 가? 선영아. 가? 확실하게. 혜영아 갔어? 어디서?
사.
응? 일단 네. 가? 가?
눈들이 어째 뭐 별로 눈에 안 간 눈들이요. 어째 생선가게 돼갖고. 내가 동영상이라 더 이상 차마 얘기는 못하고, 그제? 자, 가. 그러면 빨간색으로 두 가지 써준 걸 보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두 가지 형태라 그랬어, 그제? 그럼 선생님이 결국은 등호로 표시했어. 맞니? 그럼 얘들 등호 봐. 좌변, 우변이야. 어? 우변의 두 개가 결국은 어떻다는 거야, 그럼? 같다라는 거잖아. 그렇지? 삼 번씩 갑니다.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가 같다라는 얘기야. 오케이? 그러면 얘를 또 한번 넘겨봐. 그럼 뭐 나오니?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얼마? 사 에이비가 나와. 자, 네 번째는 얘를 넘겨봐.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활용해. 자, 첫 번째. 그 다음 두 번째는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비. 세 번째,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야. 오, 선생님 저 공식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? 제곱이 다 똑같아 보여요. 그죠? 다 틀린 거죠. 각각의 제곱이고 전체 제곱에서 빼는 거고, 얘는 전체 제곱, 전체 제곱. 오케이? 해서 세 가지 공식이 나온 거죠. 이게 활용이야. 그럼 여기서 끝나냐고? 그럼 얼마나 좋을까, 그제? 요놈의 활용도 할 수 있겠네? 어, 웬일이야, 그제? 요놈의 활용 일 번에서 요놈과 요놈이야. 그럼 첫째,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이라는 건 요놈이 이항을 가면 되네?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다. 어, 밑에 놈도 되네요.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? 이다. 그 다음 두 번째, 그럼 얘들 둘이 같기 때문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요. 그치, 유진아? 응. 응. 딴 생각하지 말고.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겁니다.
이게 활용이죠. 해서 활용은 요놈, 요놈을 알면 되는 건데요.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결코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에요. 충분히 여러분 할 수 있는 거고, 뭐만 할 수 있으면, 얘를 전개를 할 수 있으면 어렵지 않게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거든. 자, 그러면 선생님 이게 언제 필요한가요? 라고 물을 거야. 칠판 봐 그냥. 자, example을 이쪽은 참 저기 하게 나오죠. 일로 가자. Example 하나를 들어주면 뭐를 하고 싶으냐 하면 별로 하고 싶은 게 없어, 그지? 있어, 없어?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십오일 때 x, y는 삼이랍니다. 그때 x 플러스 y를 구하래. 어려우니까 이거의 제곱을 구하래. 그럼 얘는 어떻게 가니? 전개하세요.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이야. 오케이?
네.
그러므로 얘와 얘 더한 결과값이 나왔어. 얼마로?
십오.
십오. 플러스 두 배 엑스와이 나왔어. 얼마? 삼.
삼.
육. 얼마?
이십일.
이십일. 오케이? 할 수 있겠지? 그럼 엑스 마이너스 y의 제곱도 구할 수 있죠?
네.
대답 좀 해라. 있니 없니?
있어요.
충분히 구할 수 있어야 돼. 그 다음 두 번째.
네, 아, 왜 플러스 일이야?
응, 뭐, 뭐가?
아니,
응. 이해 갔어, 유진아?
네.
음, 자, A 플러스 B가 사고 에이비가 일이야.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을 구하래요. 그러면 요 공식이 있었던 거 생각해야 돼. 뭐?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. 그러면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이야. 사, 사, 십육 마이너스 이 얼마? 십사가 나온다는 얘기야. 오케이? 어? 이해 갔어요?
네.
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를 더 추가를 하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 구하래. 그럼. 그럼 아까 공식 뭐 있었니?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 있었지? 그럼 얘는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. 사, 사, 십육에 사를 빼니까 얼마니? 십이. 으로 십이다. 결국 이런 문제를 풀려면 너희들이 이 공식 활용을 알아야 풀기가 쉬워진다는 얘기야. 이해 갔어? 응? 할 수 있어야 돼요.